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네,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를 줬을지 함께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프로게이머, 저는 오버워치 프로게이머
하루에 딸을 10번 쳐.
카이저입니다.
아, 친구, 자, 우리 다른 친구를 위한 행운의 돌림판이 여기 준비되어 있는데요.
우리 다 친구 무슨 선물 받고 싶어요?
존나 크더라 저탱이. 못 나오리야.
어린이용 스마트워치, 알겠습니다. 자, 우리 다현, 왜?
아, 잠깐, 잠깐. 두 칸.
아, 누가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가?
아빠가.
아버지가 알겠습니다. 자, 우리 다현 친구가 돌려돌 돌림판 큰 목소리 외쳐주세요. 시작!
실패하면 번역, 성공하면 현명해 이거 이제.
스마트워치 뽑아줘!
나와 섹스를 하세요. 술 먹으니까 딸딸이 치고 싶어.
아, 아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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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 아! 아이고!
어이 씨발년들!